자, 이 시간에는 선인장 그 다육식물이죠. 뭐 마가레, 뭐 스노우버드 뭐 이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이름은 조금 뭐 우리가 다육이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집에서 지금 한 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 하도 이 녀석들이 이제 중구난방으로 뻗치니까 이 보시면 밑에 이제 새끼를 친 것도 볼 수 있는데요. 번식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 이 부분을 뚝 잘라서, 그죠? 이 부분을 그냥 뚝 잘라서 번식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렇지 않으면 간단하게는 어, 여기 이렇게 이제 통통하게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뚝뚝 자릅니다. 뚝뚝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세 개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세 개를 잘라서 이제 번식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번식은 지금 여기 몇 개도 지금 해놨지만 이런 걸 잎꽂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그냥 요거 바닥에다가 이렇게 모래 바닥에다, 모래는 뭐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일반 흙도 괜찮고 펄라이트도 괜찮고 이렇게 딱딱딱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한 삼 주 된 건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응. 뿌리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뿌리는 이제 주로 상처가 난 끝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 뿌리를 여러 개를 만들고 싶으면 중간에 상처를 살짝 내, 내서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중간에 상처를 잠깐 낸다는 거는 이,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날렵하고 깨끗한 칼이 있으면 제일 좋고요. 만약에 칼이 없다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이렇게 전지가위 있는 거, 전지가위 조금 전에 이제 잘라온 거잖아요. 얘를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를 자, 제가 일단은 그냥 칼로 이렇게 가위로 살짝 상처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상처를 살짝 줬어요. 어떻게 줬냐면 이렇게 줬어요. 자, 상처 상처를 준 게 보인 조금, 예, 이렇게 상처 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상처를 놓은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흙에다 그냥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올려놨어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나중에 한 삼 주 정도 지나면 상처난 부위와 지금 말씀드린 요 끝부분 있죠. 요 끝부분하고 여기 이제 요 밑에가 살짝 상처가 난 부분인데 이런 데서 뿌리가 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 흙에다가 좀 살짝 눌러 놓으시면 좋아요. 심는다는 생각은 하시지 마시고 살짝 뭐 올려놓는다 이런 정도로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나중에 여기서 전부 다 어, 다육이가 이제 새롭게 생겨나는데 생겨난 다른 다육이들 이제 몇 달 되어진 식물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것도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잎을 엽삽을 다 해놨어요. 지금 자 한, 한 달, 이 달, 두 달, 몇 달 지난 것들은 보시면 알지만 여기에 새끼들이 막 생기는 게 보이시죠? 요렇게 자랍니다. 줄기를 잘라 놓으면 그 줄기에서 막 이렇게 새끼들이 자라고요. 잎만 요렇게 잘라 놓으시면 요 엽삽을 한 거에서 지금 요렇게 새롭게 길게, 이건 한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이렇게 순이 나오면서 제대로 된 모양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요런 것들은 집에서 여기저기 되어진 곳에 화분마다 막 올려놨거든요. 참고 사진은 따로, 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다육이 그냥 심심하면 한 번씩 엽삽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감사해요. 자, 다육이 엽삽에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렇게 습한 곳 있죠. 이런 습한 곳에 넣어 놓으면 보이시죠? 습한 곳에 넣어 놓으면 이렇게 식물이 썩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도 아까 올렸던 사진 중에 습한 곳에 있던 애들은 이제 일부 살기는 했지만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습한 곳에 여기 있던 녀석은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누렇게 변하면서 이렇게 어, 잘 살지 못하고 점점 점점 썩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 옆에 이것도 지금 요 엄지 이 검지 밑에 위에 또 지금 시커멓게 변해 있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약간 물렁물렁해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습한 상태로, 어, 이 다육이를 옮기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여기도 조금 습한 경우가 있는데 습한 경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겠고요. 어쨌든 여기서 새사, 새순이 조그맣게 저 밑에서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가능하면 너무 습하지 않게, 어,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습하지 않다는 말은, 어, 그냥 물이 잘 빠지는 모래 뭐 그런 거 있죠. 펄라이트 어, 그런 부분에다가, 어, 물을 그냥 안 주시고 올려놓으시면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 공중 습도, 습도가 워낙 습해서, 어, 그 정도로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여름철이 아닌 겨-, 계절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물을 줘도, 어, 전혀 무관하다. 음. 눈, 육안으로 볼 때는 거의 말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말라 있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이렇게 말라, 흙이 거의 말라 있는 상태로, 어, 보이시나요? 예, 뭐, 안 보이셔도 저의 설명을 이해하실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